안녕하십니까? 역사의 숨결, 신앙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독교 영성의 심장부로 들어가 초대교회를 불태웠고 역사 속 위대한 부흥을 이끌었던 강력한 힘, 바로 성령의 충만함과 세례에 대해 깊이 탐구하고자 합니다. 이 주제는 때로 오해받거나 소홀히 여겨지거나 혹은 현대의 여러 신학적 흐름 속에서 그 본질이 왜곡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이는 가장 깊고 경건했던 신앙 선배들의 영성의 핵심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20세기의 위대한 설교가이자 목회자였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통찰을 통해 이 놀라운 축복의 본질과 필요성, 그리고 우리 삶에 임하는 방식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회심 이후에 주어지는 또 하나의 경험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분의 주권적인 뜻에 따라 부어주시는 성령의 강력한 임재이며 우리 신앙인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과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 영적인 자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완전한 확신을 입혀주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영적으로 쇠퇴하고 교리적으로는 피상적이며 종교적인 형식주의가 만연한 이 시대에 오늘 이 메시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긴급한 부르심과도 같습니다. 교회의 역사 속 위대한 부흥의 시대마다 함께했던 바로 그 성령의 불, 이로부터 임하는 능력을 다시금 간절히 사모하라는 외침입니다. 이 깊은 은혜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와 동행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나눔은 이 귀한 메시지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열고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말씀은 요한복음 1장 26절과 33절입니다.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우리는 지금 성령 세례라는 이 위대하고 생명과 직결되며 지극히 중요한 교리를 고찰하는 여정 가운데 이 축복을 정확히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라는 질문. 우리는 이미 이 교리의 정의와 그 효과 및 결과들에 대해 살펴보았고, 특정 위험들에 대해 서로 경고했으며, 성경의 가르침과 기독교 역사를 통해 증명되고 강조된 바를 확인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주제의 가장 실질적인 측면에 다다랐습니다. 이것은 결코 이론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보다 더 실제적인 주제는 없습니다. 저는 그동안 교회의 기나긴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놀랍게 사용하셨던 인물들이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었다는 풍부한 증거들을 제시해왔다고 믿습니다. 또한 이 경험은 하나님을 아는 기쁨을 가장 깊이 누렸던 성도들의 삶에 나타나는 가장 두드러진 특징이기도 합니다. 소요리문답 제1문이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그 답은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입니다. 바로 이 복된 즐거움을 가장 충만하게 알았던 사람들은 그들의 회심 이후에 자신들에게 임했던 성령 세례의 경험을 간증했던 이들이었습니다. 제가 여러 번 강조했듯이 이것이 바로 부흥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기적으로 위대한 부흥을 허락하심으로써 그분의 교회를 살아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흥이란 단순히 수많은 사람들에게 동시에 일어나는 성령 세례의 사건입니다. 성령께서 그들 위에 강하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교회의 역사를 읽어보면 교회를 살아있게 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하게 만든 시기들이 바로 이러한 부흥과 개혁, 그리고 쇄신의 시기였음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교회에게 그리고 교회 안의 각 개인에게 이보다 더 시급하고 절실한 필요는 없습니다. 신약 성경이 묘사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볼 때 우리는 얼마나 부족하고 초라한지요. 우리가 정통신앙을 지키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해지지만 성경의 가르침을 부정하는 주장들에 대해 안타까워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각자가 이 성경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에 비추어 스스로를 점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로 다 할 수 없고 영광으로 가득 찬 기쁨으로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모습입니다. 그렇기에 이 축복을 어떻게 얻는가라는 당면한 질문은 교회의 현 상태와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악함에 대해 진정으로 마음 아파하는 모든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무력하고 연약하게 보입니까? 우리는 악의 세력들이 문학, 음악, 예술, 건축 등 삶의 거의 모든 영역을 잠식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교회는 너무나 연약해 보입니다. 교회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메시지를 확증하고 이 땅에 퍼져가는 죄악의 물결을 막기 위해 하나님의 깃발을 높이 들게 할 유일한 것, 바로 그 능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 축복을 간절한 기도로 그리고 우리의 삶과 걸음을 신중하게 살피며 믿고 순종함으로써 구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기도와 믿음, 그리고 순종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하기 시작하면 예상치 못한 일들에 대비해야 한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이 그리스도인이 성령 세례를 받는 것보다 더 막고 싶어하는 일은 없습니다. 형식적인 그리스도인은 사탄에게 큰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그리스도인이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그는 사탄의 왕국의 실질적인 위협이 됩니다. 그렇기에 이 축복을 구하기 시작하는 순간 어려움에 부딪히는 것은 거의 필연적입니다. 모든 것이 당신을 반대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인내하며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모든 낙심에도 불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선물인 이 강력한 축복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내려와 머무시는 분은 바로 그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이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주권 안에서 그분의 때에 그분의 방식으로 이 축복을 주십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핵심 질문입니다. 이 축복은 어떻게 주어지는가? 또는 성령 세례는 어떻게 사람들에게 임하는가? 제가 여기서 말하는 것은 안수와 같은 기계적인 방법이나 자기 암시와 심리학을 연상시키는 율동적인 호흡법 같은 것들이 아닙니다. 제가 의미하는 바는 과거에 이 축복이 사람들에게 임했던 일반적인 상황들에 관한 것입니다. 이를 살펴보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유익하고 교훈적이며 큰 격려가 됩니다. 성령 세례는 주로 다음과 같은 방식들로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흔한 경우 중 하나는 그리스도인이 진실하게 기도하고 있을 때입니다. 혼자 기도할 때일 수도 있고 기도 모임에 있을 때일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것이 축복이 임하는 가장 빈번한 방식일 것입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흥미로운 점은 그 기도가 반드시 이 특별한 축복, 즉 성령 세례를 위한 기도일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4장의 사건이 바로 그 예입니다. 사도들은 성령의 추가적인 부어주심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자신들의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담대하게 복음을 계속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 위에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축복을 보내셨습니다. 이처럼 종종 다른 기도를 드리는 중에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물론 이 축복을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중에 갑자기 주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두 번째 방식은 성경을 읽고 있을 때입니다. 이 또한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입니다. 성령님은 성경의 저자이십니다. 그분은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시고 인도하시고 충만케 하신 분입니다. 따라서 말씀과 성령의 임재 사이에는 필연적인 연관성이 있습니다. 흔히 일어나는 일은 이렇습니다. 한 그리스도인이 성경 구절을 읽습니다. 그 구절을 이전에도 수십, 수백 번 읽었을 수 있습니다. 늘 그 말씀을 즐거워하고 은혜를 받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튀어나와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즉각적으로 적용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이미 알고 믿었던 구원의 길이나 복음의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마치 누군가 귀에 대고 들려주는 음성처럼 한 말씀이 붙잡혀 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를 위한 것이다. 그 순간 말씀을 받은 사람은 형언할 수 없는 기쁨과 환희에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축복을 위해 기도하고 있다면 성경을 읽는 중에 갑자기 주님께서 임하시는 것을 놀라워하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성경을 읽으십시오. 구원의 모든 측면에 대해 읽으십시오. 언제, 어디서 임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방식은 지금과 같은 예배 시간에 말씀이 선포될 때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집에서 드리는 예배를 그토록 경이롭고 위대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 위해 모일 때 주님께서 임재하시기를 기대하는 것은 우리의 마땅한 권리입니다. 예배를 소홀히 하는 것은 스스로 큰 손실을 자초하는 일입니다. 이 강단에 설 때마다 제가 느끼는 가장 놀라운 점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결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기대했던 일이 일어나지 않아 실망하기도 하지만 감사하게도 그 반대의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저의 빈약한 기대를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굽어보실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경을 풀어 설명하며 구원의 영광 속에 계신 주님을 보여줄 때 성령께서 오셔서 그 말씀을 인치시고 메시지를 듣는 남녀들에게 세례를 베푸시는 일은 역사 속에서 얼마나 자주 일어났는지 모릅니다. 여기서 분명히 할 점은 설교의 주제가 반드시 성령이나 성령 세례에 관한 것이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초대교회 설교자들은 주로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설교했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를 전파할 때 성령께서 보내졌습니다. 이는 당연한 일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그러므로 이 축복을 진정으로 원한다면 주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십시오. 네 번째로 그리스도인이 명상에 잠겨 있을 때입니다. 영적인 삶에 대해 혹은 교회의 상태에 대해 생각하며 그 현실을 안타까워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골똘히 생각할 때 성경을 읽거나 기도하는 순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잊혀진 기술인 명상을 하는 중에 성령께서 임하시기도 합니다. 우리는 너무 바쁘고 활동적이어서 생각하거나 명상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종종 축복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명상하는 중에 갑자기 한 성경 구절이 마음에 떠오릅니다. 의도적으로 생각하거나 찾은 것이 아닌데 갑자기 그 말씀이 마음에 심어지듯 주어지고 자신에게 적용되면서 예상치 못한 기쁨과 찬양과 감사의 영으로 충만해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때로는 이 축복이 성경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주어지기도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즉, 성령께서 우리의 영에 직접적이고 즉각적인 감동을 주시는 것입니다. 일부 청교도 신학자들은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지 않고는 결코 이런 방식으로 임하시지 않는다고 주장했지만 이는 성경의 가르침을 넘어서는 것이며 수세기 동안 성도들의 경험을 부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신약 성경이 완성되지 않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이 은혜를 경험했겠습니까? 우리는 성령의 자유로우심과 그분의 주권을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위대한 설교가 찰스 스펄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이나 사역자 없이도 우리의 마음에 직접 말씀하시는 방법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의 영은 비처럼 내리고 이슬처럼 맺히며 부드러운 땅에 내리는 가랑비처럼 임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방식을 알지 못하지만 때로 깊고 감미로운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너무나 행복해서 우리의 기쁨을 외치고 싶어집니다. 천사의 날개를 빌려 날아오를 수 있다면 진주 문을 통과할 때 거의 변화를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성령께서는 이슬이 내리듯 갑작스럽게 직접적으로 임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이 축복을 받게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을까요? 첫째, 자신의 죄와 죄성 때문에 진정으로 애통해 본 적이 있다면 축복이 가까이 있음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오늘날 죄 때문에 애통하는 경험이 얼마나 희귀해졌습니까? 쉬운 구원, 쉬운 회심, 쉬운 결단만이 난무합니다. 그러나 과거 신앙 위인들의 전기를 읽어보면 그들은 자신의 죄 때문에 몸부림치며 울부짖었습니다. 천로역정의 저자 존 버니언은 18개월 동안 영혼의 고뇌 속에서 지냈습니다. 이처럼 성령께서 한 사람을 죄에 대한 끔찍한 애통과 슬픔으로 이끄실 때 그것은 대개 성령 세례라는 위대한 해방의 전주곡이 됩니다. 둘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특별한 자기 부인의 행동으로 인도받는 사람 역시 이 축복을 향한 길에 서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 했을 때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위대한 말씀을 다시 받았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자기 부인 행위로 축복을 사는 것은 아니지만 그 순종을 통해 당신은 은혜를 받을 준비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셋째, 특별한 시험과 사탄의 공격으로 씨름하는 시기를 보낸 사람들은 종종 그것이 위대한 축복을 받는 서곡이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탄은 때로 한 영혼을 특별히 맹렬하게 공격합니다. 그러나 한 영혼이 그러한 시험의 기간을 통과했을 때 그 모퉁이를 돌면 위대하고 강력한 해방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 경우가 거의 예외 없이 많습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믿음 자체를 위해 싸워야 할 정도로 최악의 상황에 처해 있다고 느낀다면 굳게 버티십시오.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주님께서 당신을 위로하고 보상하며 기쁘게 하시기 위해 당신의 영을 부어주실지 모릅니다. 넷째, 이 축복은 종종 질병이나 사고, 전쟁과 같은 큰 시련과 관련하여 찾아옵니다. 한국의 역사를 보더라도 1907년 평양 대부흥은 나라가 큰 시련을 겪기 전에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치 위기와 고난의 때를 앞두고 당신의 백성에게 위로를 주시고 그 시련을 견뎌낼 힘을 주시기 위해 이 특별한 일을 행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다섯째, 하나님께서 한 그리스도인에게 감당해야 할 특별한 과업을 맡기셨을 때 이 축복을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그 사람이 스스로의 힘으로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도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모든 것을 배웠으나 성령으로 세례를 받기 전까지는 나의 증인이 될 수 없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사용하고자 하실 때 그를 준비시키시고 이 권위와 능력, 이 확신을 주셔서 그를 부르신 소명을 완수하게 하십니다. 여섯째, 놀랍게도 때로는 이 축복이 임종의 자리에서야 비로소 주어지기도 합니다. 평생 이 축복을 사모했던 어떤 경건한 사람들은 죽음의 문턱에서야 비로소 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그 영혼의 신실한 증거에 당신의 도장을 찍으시고 그토록 갈망하던 영혼에게 곧 들어가게 될 천국의 맛을 미리 보여주시려는 것과 같습니다. 이 경험이 임했을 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토마스 호튼이라는 한 청교도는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이것이 실제로 충만하게 영혼에 임하면 모든 반론을 침묵시키고 모든 시험을 흩어버리며 모든 의심과 거리낌을 제거하고 마음을 완전한 평화 속에 두게 한다. 그것은 비밀스럽고 표현할 수 없으며 확실하고 틀림이 없다. 이 경험은 영원히 지속될까요? 대체로 이 강렬한 경험 자체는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평생에 단 한 번 이 경험을 하고 다시는 하지 못하지만 그 기억만으로 평생을 살아갑니다. 제가 아는 한 목사님은 1904년 웨일스 부흥 당시 신학생이었는데 신학 수업 중에 갑자기 성령이 임하여 말할 수 없는 기쁨에 사로잡혔던 경험을 평생 간직하며 사역했습니다. 이 경험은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만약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 이 축복을 잃게 될 것입니다. 죄에 빠져 기쁨과 평화를 잃고 영혼의 고통이 다시 찾아와 큰 고뇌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잃어버릴 수 있지만 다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제한이 없습니다. 여러 번 반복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에서 성령으로 충만했던 사람들은 이미 사도행전 2장 오순절 날에 성령으로 충만했던 바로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잃어버렸다고 해서 영원히 잃은 것이 아닙니다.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상적인 양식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께서 때때로 그분의 자녀들의 영혼을 기쁘게 하시려고 베푸시는 특별한 잔치와 같습니다. 생일 잔치처럼 하나님께서 그분의 무한한 은혜로 때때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강렬함이 사라졌다고 해서 당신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느끼지 마십시오. 사탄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결론적으로 이 모든 것은 주 그리스도 자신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이 축복은 우리가 붙잡아 둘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어지는 것이며 또한 거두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그분의 얼굴을 계속 구하고 그분 앞에서 기뻐하며 그분의 영광을 찾고 그분의 모든 약속을 우리 안에 인쳐주시기를 간구하는 것뿐입니다. 특히 이 악한 시대에 우리를 이 복된 세례로 채우사 우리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능력과 권위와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게 해달라고, 그래서 많은 사람이 겸손히 구원을 찾고 이 복된 확신을 알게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5. 하나님과 더 가까이 동행하기를, 고요하고 천상적인 마음의 틀을 갖기를, 이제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지키시고 자기 영광 앞에 흠없이 큰 기쁨으로 서게 하실 수 있는 분께 유일하신 지혜의 하나님, 우리 구주께 영광과 위엄과 권세와 능력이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의 짧고 불확실한 지상 순례의 남은 생애 동안, 그리고 우리가 그분을 있는 그대로 뵙고 그분과 함께 영원히 중단 없이 기뻐할 때까지 우리 모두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